자, 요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최근에 미국 부동산 가격이 빠지면서 미국 렌트비 가격이 빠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내일 미국 씨피아이, 씨피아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자, 중고차 가격 이십 퍼센트 더 빠지면 연준 금리 인상 멈출 것. 자, 이런 기사가 있죠. 만하임 지수라고, 요거는 그냥 뭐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칠 점 구 도 예상하던데, 어, 좋게 나왔어요. 코인 이슈도 좀 생각보다 좀 조-, 높게 나올 걸로 생각을 했는데, 어, 예상치보다 조금 낮췄습니다. 자, 이건 일단 말씀을 드리고, 자, 보시면은 만하임 지수가 뭐냐면 그 미국의 중고차 최대 판매 업체, 뭐 유통업체라고 할게요. 뭐 콕스 오토모티브의 자회사 만하임 경매장이라, 경매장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 매년 매월 딱 정해진 기간을 딱 정해놓고 만하임 중고차 가격 지수를 산출해서 공개를 합니다. 이게 뭐냐? 그러니까 중고차 업체에서 미국에서 최대 제일 큰, 뭐 우리나라 따지면은 중고차 어디가 제일 큰가요? 헤이딜러? 그게 제일 큰가요? 그런 업체에서 연간 오백만 건 이상의 중고차 거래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지수를 산출합니다. 에스케이엔카. 에스케이엔카가 더 큰가? 헤이딜러가 더 큰가? 뭐 차차, 차차차인가 뭐 그것도 있죠. 국민 그 케이비에서 하는 거. 무튼 그런 기업에서 나온 지수가 이제 만하임 지수인데, 요 만하임 지수가 생각보다 낮게 나왔다. 자, 이런 식으로 쭉 가격이 올라갔죠. 올라갔고 이번 연도 연초에 어, 거의 끝판왕을 찍었어. 작년 겨울 그 작년 연말부터 이 정도로. 근데 지금 하락 추세죠. 지금 미국의 중고차 가격이 빠진다는 뜻입니다. 빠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쭉 올라갔다가 어, 이렇게 쭉 빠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중고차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가격이 어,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씨피아이가 좀 꺾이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고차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보통 이제 중고차 판매율에 따라서 휘발유 가격이라던가 뭐 소비 심리 이런 것들이 많은 부분이 좀 연관이 되어 있어요. 기름값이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중고차나 뭐, 자, 원유 가격 한번 보여드려야지. 중고차 부분에서는 좀 빠질 거다 하고, 이제 요건 시월달 원유 이렇게 평균가인데 구십 달러를 넘은 적이 많이 없어. 요거 이렇게 이틀. 그래서 원유 가격도 어, 괜찮다. 크게 높게 막 뛴 그게 없다. 그래서 시월달 원유나 뭐 천연가스 가격도 괜찮아 보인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렌트비. 씨피아이 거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미국 렌트비. 요게 중요하죠. 아, 미국에 사시는 어떤 분이 그 렌트비 관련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방 한 칸 구하기도 힘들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월 수입, 그 월급이 이백인데 예를 들어서 그냥 집에 뭐 집세라던가 월세는 렌트비 나가는 것만 한 달에 육십에서 칠십, 거의 삼, 사십 퍼센트 이상 지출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씨피아이가 안 빠지지. 그래서 제롬 파월 연준의장이 뭐라 그래요? 에프오엠씨에서 부동산 시장에 조정이 있을 거다. 왜? 부동산 가격 쭉 떨어뜨리면 렌트비도 쭉 빠지겠죠. 그거를 이제 노린 건데, 자, 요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최근에 미국 부동산 가격이 빠지면서 미국 렌트비 가격이 빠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렌트비. 우리 배웠죠? 렌트비는 어느 정도 그 시차가 존재한다? 육 개월. 육 개월 간격차. 최소 육 개월. 빨라도 삼 개월, 육 개월. 우리가 미국 주택 가격이 빠졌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런 기사를 딱 보면 그 기사를 본 뒤에 그 기사를 보고 난 후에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시차를 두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씨피아이에다 그 포함되는 것들이 어, 시차가 존재해요. 지금 렌트비가 쉽게 빠지지 않는 게 뭐냐면, 자, 재밌는 거 하나 갖고 왔어요. 요거는 그냥, 어, 재미니까. 이 텍사스 회사는 덴버의 임대료 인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죠. 요게 이제 뭔 얘기냐면 리얼페이지라고 얘네 기업이 이제 만드는 와일 뭐 일드스타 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은 어플을 활용해서 렌탈을 이용한다 그래요. 물론 뭐 우리 한국도 그 뭐 뭔가요? 다방인가요? 그, 그 뭐지? 집을 안 구해봐서 어플 있죠? 그, 그, 그 걸스데이 해리 그분이 어 직방 직방이나 이런 어플들로 피터팬, 다방. 그 다방 그거 아닙니다. 그 쌍화차 나오고 그 노른자 계란 동동 띄워가지고 그런 다방 아니에요. 자, 그래서 뭐 직방 이런 어플들로 이제 집을 구하는데, 요런 이제 미국인들은 뭐 일드스타라고 요런 어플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리얼페이지가 만든. 근데 어떤 보도가 나왔냐면 요 어플이 집주인들한테 유리하게, 알고리즘을 집주인들한테 유리하게끔 해서 렌트비를 좀 더 비싸게끔 받을 수 있는 요런, 어, 잘못된 알고리즘을 형성한다. 이런 기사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이런 기사들이. 그래서 이거 어떤 식으로 돌아가냐면 수천 명, 많게는 뭐 그 사용자 수가 이만 명이라 그랬나? 하여튼 수천 명 정도 다른 집주인 가격들을 자동으로 딱 이렇게 연결을 해줘. 알고리즘을. 그럼 어떻게 돼요? 가격이 경쟁이 붙으면서 쭉 올라가겠죠. 비싸게 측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얼페이지라는 회사가 예전에 소송을 당한 적이 있는데 항공사 뭐 가격을 이렇게 단합하는 그런 앱을 만들었다 그래요. 그래서 소송을 당했던 기업인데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전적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말이 나오겠죠. 그래서 얘네 때문에 텍사스의 렌트 가격에, 텍사스 렌트 가격이 올라가는데 얘네들이 일조를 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에서는 소송을, 집단 소송을 지금 준비 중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미국의 렌트비 가격을 좀 더 부추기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코로나 때 미국에서 또 핫했던 게 뭐냐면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쓰신, 그 써보신 분 계신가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내가 갖고 있는 주택이나 이런 아파트들을 모텔처럼 내놓을 수가 있어. 렌트비를 받고. 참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또 괜찮아 또 생각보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에어비앤비의 수요도 급증을 했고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이렇게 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창 미국의 렌트비가 올라갈 때 안 그래도 지금 렌트비가 막 급증해가지고 막 짜증나는데 코로나 또 막 격리해야지, 그리고 막 뭐 놀러를 가고 어디 막 일을 하러 가야 되는데 집은 또 구하기 힘들지, 그럼 에어비앤비로 한번 구해봐야겠다 했는데 에어비앤비 가격도 수요가 급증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가. 이런 것들이 또 에어비앤비 이런 것들이 렌트비 또 가격이 오르는데 일조를 했다. 좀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도 최근에는 에어비앤비가 조금 수요자가 감소했다고 해요. 차고를 개조해서 에어비앤비 하는 집도 봤어요. 야, 차를 개조해서. 대단합니다. 뭐 그러면 그건가? 그 캠핑카? 캠핑카를 이렇게 에어비앤비를 빌리는 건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것들이 감소하는 게 막 오래되지 않았죠. 뭐 육 개월 전? 그것도 아닙니다. 불과 한두 달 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달 내일 있을 시월 달 미국 씨피아이 렌트비는 낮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 렌트비는 쉽게 꺾일 것 같지는 않다. 그럼 코인이슈야, 너는 시장의 지금 예측치가 팔 점 영인데 어느 정도를, 어느 정도를 보냐? 팔 점 일 봅니다. 팔 점 일.
그리고 진짜 좋게 나왔어. 진짜 좋게 나오면 칠 점 구. 근데 칠 점 구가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 어, 희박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번에 월가 이런 분석들 얘기들 보니까 칠 점 구도 나올 수 있겠구나. 나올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팔 퍼센트에서 팔 점 일 예측치랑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전월이 팔 점 이가 나왔죠. 그래서 팔 퍼센트도 굉장히 높은 겁니다. 높은 거고 십일월, 십이월 좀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높지 않을 것 같다. 코인 이슈도. 그래서 만약에 팔 퍼센트보다 더 높게 나와. 한 팔 점 이 나와. 그럼 시장 어떻게 될까? 사랑하자님 팔 점 오. 오, 팔 점 오. 팔 점 오까지 나올까? 아, 팔 점 오까지는, 음, 그냥 예측치대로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높게 나온다고 하면 예상치랑 별 차이 없으면 시장은 그냥 그래도 우상향하는 게 더 낫다. 우상향, 우상향하는 힘이 더 크다. 빠졌다가 올라갈 겁니다. 우리 얼마 전에 그 고용지표 보셨죠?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어. 원래 같았으면 고용지표 좋게 나오면 어 이것 봐라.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니까 노동시장이 경고, 그, 견고하다는 거네. 그럼 연준이 금리 인상을 세게 올리겠네. 시장이 웁니다. 숏이 나와요. 근데 숏이 단기적으로 나왔다가 바로 말아 올리죠. 그게 왜 그래요 지금? 중간선거 이후에 어, 상승할 수 있다. 이런 통계적 믿음들이 존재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올라가려는 힘이 좀 더 큽니다. 빠지는 것보다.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씨피아이가 높게 나오더라도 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힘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우리 지금 비트코인 시장만의 문제점이 있으니까 이거는 미국 증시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우리 코인 시장은 이따가 바이낸스 에프티엑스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씨피아이의 영향, 어, 큰 예측치랑 별로 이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으면 우리 코인 시장에는 큰 영향은 없다. 다만 지금 우리 코인 시장만의 지금 문제점이 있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